그 다음은 저 구-, 국내 이제 앱 내 결제 소식이 몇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저 애플이 구글을 따라서 뭐 우리나라에서 그 아, 삼, 제삼자 결제를, 어, 허용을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뭐 약간 눈 가리고 아웅인 게 여기도 똑같이 저 수, 이제 수수료를 단 사 퍼센트 낮춘, 어, 저 이십, 단돈 이십육 퍼센트 수수료를 가져가겠다고 합니다. 똑같아요. 그 구글이랑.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법을 너무 <laughs> 안일하게 만들었어. <laughs> 좀. 그러니까 이 수수료를 아예 정의를 내렸어야 되는데, 네.
예 그것도 좀 예 문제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기업의 소득을 기 기업의 비용을 이제 정부가 개입해서 정해 주는 그것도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뭐, 뭐 그렇다면 뭐 딱히 막을 방법이 없는 건가? 그냥 이렇게 일해야 되는 건가? 뭐 그런 얘기, 그런 문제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 네. 그러네요. 뭐 근데 이제, 이제 미국이나 이유에서 이거를 어떻게 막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 뭐 이, 그게 사실은 관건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 카카오톡이랑 그 구글이랑 또 뭘 했다는데,
카카오톡에 들어가면은 요즘 각종 서비스가 있잖아요. 이모티콘 플러스라느니 어 톱소라 플러스라느니 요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를 얘네가 결제 옵션을 여러 가지를 뒀었어요.
음,
그러니까 카카오페이를 물려 놓을 수도 있고 이제 웹으로 결제할 수도 있고 음 어 앱 결제도 가능했 가능은 했는데 어 안드로이드 쪽에서 이제 수수료를 내고 이거를 하느니 차라리 "웹 결제로 카드를 물려 놔라."라는 식으로 프로모션을 했나 봐요.
음, 예.
게다가 이 프로모션
아 이거 그거예요. 이제 플레이 스토어 문제인데 플레이 스토어 앱들은 지금까지는 이제 애플처럼 그 플레이 스토어 내 그 앱 내 결제가 강제가 아니었나 봐요. 이제 강제로 바뀔 예정 바뀐 걸로 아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제 바뀐 거.
유월 지난달부터 바뀌었을 거예요 아마.
네네.
예 이제 바뀌면서 이제 다른 걸 유도 못하게 했는 유도 못하게 이제 "다른 데로 빼지 마라." 애플처럼. 똑같죠? 그거를 구글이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시행했나? 그럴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카카오가 반기를 들었다가 "깨갱." 하고 내려 내린 거예요 지금. 제가 제가 알고는 알 알고 있는 건 그 버전인데.
카카오에서 아예 저거를 카카오톡에서 결제할 때 화면에다가 웹에서 결제하면 삼천구백 원으로 구독할 수 있어요.
예예. 그렇죠.
그거를 걸어 놔서 네 "내려." 했는데 "싫어." 어 그러면은
우리가 내려주지.
내린다.
우리가 내려주지 직접.
근데 완전히 내리진 또 않았잖아요. 그냥 업데이트만 막았고.
그냥 캐... 그래서 막 그 저 카카오는 저 옛날에 저 포트나이트 기술을 써서 <laughs> 왜 자기네 거기에다 호스팅하고 있대죠. <laughs> 다운로드를.
그래서 이제 방법이 이제 그 안드로이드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배째 가지고 진짜 아 플레이스토어에서 플레이스토어에서 내려버리면 이제 원스토어 같은 데로 옮기면 되기는 하는데 그 그런 기사도 있었어요.
원스토어 가면 되죠.
이제 카카오 갑 뭐냐 "구글 갑질이 싫어서 원스토어에서 다운받았습니다."라고 하는 뭐 그런 류의 기사가 있는데 올라왔던 것 같은데 과연 일반인 중에 그런 과연 그런 생각으로 원스토어 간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싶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 스토어가 이렇게 강력한 이유는 모든 안드로이드 폰에 거의 모든 안드로이드 폰에 거의 기본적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쓰는 거지.
음.
카카오가 또 로비해 가지고 저기 뭐야 케이티나 뭐 통신사 앱처럼 카카오가 깔려 나오는 안드로이드 폰들이 나올지 모르죠.
예, 뭐 그 여기도 개판입니다. 참. <laughs>
근데 이렇게 공개해 놓으면 이제 나중에 또 그거잖아요. "업그레이드된 카카오를 받으세요." 하면서 이제 분명히 누군가는 카카오톡을 해킹해 가지고 이상한 앱을 만들어 가지고 뿌릴 거고 그거에 또 다운받아 가지고 털리고.
사실 그것 때문에 포트나이트도 그때 이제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었던 건데 결국은 소송하잖아요. <laughs> 근데 아마 카카오는 구글 소송할 돈은 없을 거예요. 아마도.
소용이 없어요.
모르죠. 또 이제 정부에서 할지도 모르죠. "카카오 다시 올려."
아, 네, 그러니까 이게 그 그것도 문제인 거예요. 사실 카카오, 그러니까 카카오가 이 스턴트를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카카오가 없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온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제 약간 너무 이제 거의 공공재 수준까지 왔으니까 그래서 그걸 믿고 하는 건데, 에휴, 그렇죠, 사실.
우리 예.
음.
좋은 나쁜 선례 못 남긴다 하고 바로 해 버리니까.
그런 뭐 우리는 우리는 어차피 한국 기업 아니니까 니네들의 국민의 이런 건 내가 알 바 아님 약간 이런 거지 사실은.
<laughs>
<laughs>
카카오 하나 살려주면은 이제 나쁜 선 이걸 선례 삼아서 다른 애들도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음. 그래서 뭐 <tsk> 둘 다 어느 정도 선에서의 그 이제 그거를 하는 것, 그거를 치는 거죠 사실은. 뭐 하는 짓인가 싶기는 한데 솔직히.